제가 생각하는 어, 가장 훌륭한 가수는 현재 김민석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분이 구사하시는 그 발성이 벨칸토입니다. 근데 이무진 서비스에 나와서 이무진님에 대한 질문에 대답하시는 걸 보니까 이분은 벨칸토를 완벽하게 구사하시는 분인 줄만 알았는데 그 원리와 방법에 대해서도 명확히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무진 서비스에 나와서 김민석님과 어, 이무진님께서 어떤 대화를 나눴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이무진님께서 어, 어떤 소리를 어떻게 해서 사용하시나요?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김민석님께서 고음 때는 윗공간을 많이 쓰고 이때 적당하게 배음이 깔려 있다. 그리고 소리는 이제 코 뒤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끔 붙잡아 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지금 이 설명이 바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벨칸토. 그리고 벨칸토는 뭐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깊은 호흡이다. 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제가 또 설명드려야겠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호흡과 소리. 깊은 호흡을 하면 이제 소리가 어디까지 채워진다? 소리가, 아, 호흡이 거의 혀 뒤쪽까지 채워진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소리가 발생을 한다. 이 소리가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고 싶어하는 믹스 보이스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어, 그래서 이제 김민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고음대 위쪽 공간을 쓴다는 게 이게 단순히 감각적인 게 아니라 딱 실질적으로 호흡이 채워지기 때문에 이 윗공간을 바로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음을 섞어 쓴다고 했는데 배음은 바로 어디서 결정이 나냐면 모든 소리가 다 마찬가지지만 이 호흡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요거는 이제 상대적으로 실용음악에서는 호흡이 성대에서 발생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흔히 호흡이 성대까지만 채워지고 그 다음에 소리가 성대에서 발생을 해요. 근데 제가 말하는 호흡은 혀 뒤쪽까지 채워지기 때문에 그림상으로만 봐도 이 호흡의 깊이 차이가 느껴지죠.
이 차이가 느껴집니다. 이 차이가 바로 배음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깊은 호흡을 하면 이 호흡이 그렇지 않은 호흡보다 더 높기 때문에, 높이 차가 더 높기 때문에 배음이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있는 소리 있죠? 이 소리가 코 뒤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넘어가지 않게끔 붙잡아 준다고 했는데 요거는 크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바로 콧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소리가 여기서 발생을 했으면 여기서 발생을 했는데 이렇게 넘어가주면 이게 바로 <laughs> 콧소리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그냥 넘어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여기서 딱 발생을 하면은 이게 바로 믹스 보이스예요. 그래서 믹스 보이스와 콧소리는 정말 한 끗 차이인데 이렇게 넘어가면 이게 콧소리가 나는 거고요. 여기서 딱 붙잡아주면 콧소리가 나지 않고 어, 김민성님께서 말하는 그 벨칸토 발성에 맞는 소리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 보면 이제 고음 때는 윗공간을 쓰고 배음도 섞이면서 코로 이제 넘어가지 않게 소리를 붙잡아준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바로 제가 드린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무진님께서 감각적으로 그 벨칸토에 대해서 좀 아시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질문합니다. 연구개에서요? 연구개에서 머금나요? 하시는데 이 연구개가 왜 나왔냐면 그림을 살펴보면 이제 여기서 여기 있는 이 공간 있죠? 이 공간 위쪽 공간? 이 위쪽 공간에 뭐가 있냐면 여기 보이시겠지만 연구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잠시 지우고 해볼게요. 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지워가지고 이 제가 말했던 이 혀 있죠? 이 혀, 혀와 이제 혀 뒤쪽 부분을 보면은 여기 보이죠? 여기 이게 바로 연구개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혀 뒤쪽에서 깊은 호흡을 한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무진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연구개 위치에서 호흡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무진님께서 호흡을 여기 연구개에서 머금나요? 라고 질문하셨던 이유가 이분도 깊은 호흡을 깊은 호흡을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성대에서 뭐 소리를 호흡을 머금나요? 아니면 성대에서 소리 내나요? 라고 말씀 안 하시고 연구개에서 머금나요? 라고 물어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김민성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계속 지키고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요게 왜 중요하냐? 요게 바로 벨칸토 발성이기 때문입니다. 벨칸토 발성하려고 하면은 이걸 계속 지켜주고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벨칸토로 소리 낼 수 있으니, 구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무진님께서, 이무진님은 질문하신 걸 들어보면 감각, 그냥 풀 딱 전, 그냥 너무 훌륭한 플레이어예요. 그냥 감각적으로 접근하면서 그 벨칸토라는 용어나 이런 걸 모르지만 그냥 벨칸토를 구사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아까 연구개에 대한 말씀도 하셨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그런 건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는지 물어봤다는 것 자체가 방법을 잘 모른다는 거거든요. 근데 플레이어로서 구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궁금한 거죠. 이런 건 어떻게 좀 실력을 늘렸냐 물어보니까 약간 그 요거는 이제 전교 일 등, 전교 일 등이 교과서만 보고 뭐 공부했다 이런 느낌이죠. 그냥 엄청 연습했다 이렇게 질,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이무진님은 아, 그거 아는데 도대체 어떻게 연습했느냐라고 좀 약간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민석님께서 힘을 배분해야 된다. 적은 힘으로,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끝까지 일정하게, 끝까지 일정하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사실 여기서 보면 이게 깊은 호흡을 하잖아요. 호흡의 높이가 높잖아요. 그래서 사실 에너지 소모가 얕은 호흡을 했을 때보다 훨씬 많이 들어요. 그래서 벨칸토가 횡격막을 더 극적으로 당기면서 호흡의 위치가 높기 때문에 좀 에너지 소모가 엄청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에너지가 많이 쓰지만 효율이 높아요. 효율. 효율이 높아요. 그래서 딱 요게 딱 채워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 큰 힘을 들이지 않더라도 적은 힘을 들여도 계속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 적은 힘을 끝까지 일정하게 배분하면서 유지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고, 이는 벨칸토를 하면은 필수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어떤 몸의 움직임의 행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무진님은 또 찰떡같이 알아들으셨죠. 아, 그렇게 하면, 그렇게 계속하면 그쪽 근육이 성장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김, 김민석님도 저는 이게 노력하면 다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바로 제가 설명드렸던 이 깊은 호흡을 통한 바로 벨칸토의 메커니즘에 어, 딱 부합하는 거죠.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김민석님은 플레이어일 뿐만 아니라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벨칸토에 대해서 방법과 그다음 연습법을 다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연습도 엄청 많이 하셨던 것 같고, 이무진님은 현재까지는 감각적으로만 알고 어 감각적으로만 알기 때문에 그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가고 계신 단계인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 다 정말 훌륭한 대중 가수로서 현재 하고 구사하려고 하고 그다음 구사하고 있는 방법은 벨칸토다. 이걸 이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이제 마무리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그 이 두 분 정말 우리나라 현재 대중가요를 이끌어가고 있고 정말 훌륭한 대중가수라고 판단받는 이 두 분, 이 두 분은 성대에 대해서 얘기를 했나요? 성대에 대해서 얘기를 전혀 안 했습니다. 전혀 안 했어요. 그리고 성대의 부, 약간 결과죠. 성대 접촉에 대한 얘기를 했나요? 성대 접촉에 대한 얘기도 전혀 안 했습니다. 그러면 이 성대, 그 다음에 성대 접촉을 강조하는 사람이 누구죠? 강조하는 사람이 바로 뭐 흔한 보컬 트레이너, 그 다음에 또 음성학자죠. 음성학자. 근데 성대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성대 접촉에 전혀 성자도 꺼내지 않은 우리 이무진님, 그 다음에 김민석님, 이와 같은 대중가수. 딱 극명하게 나눠지죠. 딱 극명하게 성대를 얘기하고 성대를 얘기하지 않고 딱 이렇게 극명하게 나눠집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선택하셔야 됩니다. 성대, 성대 접촉을 강조하는 보컬 트레이너 음성학자처럼 노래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성대에 대해서 전혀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호흡과 벨칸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훌륭한 대중가수가 되고 싶으세요?